예, 봐봐. 진짜 신기한 거 보여줄게. 따라와.
뭐 하세요?
커피 젤리로 만드는데?
사이코세요?
사이코라고? 사이코? 아니, 이건 사이키쿠스오의 재난이다. 오늘의 요리, 사이키쿠스오의 코이 젤리. 지금 출발합니다. 재료입니다.
뭐지요?
플라스틱 소주컵, 마가리타 잔, 리프 젤라틴,
리프 젤라틴. 요즘은 진짜 옛날에 이런 거 구하기가 진짜 힘들었는데 요즘 이마트 가면 이렇게 팔아요.
휘핑크림, 다음 커피.
그리고 코이 젤리니까 커피가 있어야 되는데 커피를 안 샀어. 그래서 커피를 뽑으러 갈 겁니다. 뭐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이런 탕비실이 너무 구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커피 같은 걸 굳이 사야 될까요? 이렇게 뽑으면 되는데 이렇게 커피도 자유자재롭게 먹을 수 있고 분리수거도 자유자재롭게 할 수 있고 <laughs> 정말 완벽한 회사인 것 같습니다. 난 PPL 했으니까 PPL 비용 주세요, 대표님. 자, 커피. 코이 젤리니까 요 커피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어우, 에스프레소 굉장히 씁니다. 여기다가 간을 좀 해줘야 돼요. 왜냐면 우리 디저트를 만들 거잖아 오늘.
설탕을 취향껏 넣어서 커피를 살짝만 달게 만들어주세요.
젓가락으로 수학. 아, 딱 이 정도. 너무 달지 말아야 돼요. 왜냐면 휘핑크림도 들어가기 때문에 딱 이 정도가 좋아.
다음 커피를 젤리로 만들어주기 위한 젤라틴.
이게 20g짜리거든? 근데 몇 장이 20g인지 보십시다. 8, 9, 10장. 하나 2g이에요. 요 3장 정도. 요 정도가 6g인 거야. 미지근한 물에다가 이렇게 또, 아, 뜨거!
젤라틴 3장을 미지근한 물에 불려주세요.
오, 야, 오, 뭐야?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겁니다. 뜨거운 물에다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여드린 거예요. 이건 내가 일부러 그런 거예요. 젤라틴 뜨거운 물에다 하면 안 된다. 찬물에다 불려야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그냥 뜨뜻한 커피에 바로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젤라틴을 녹여주세요. 오케이, 다 녹였어. 다 녹였어.
커피에 젤라틴을 다 녹였으면 플라스틱 소주컵에 넣어주세요. 거품도 깔끔하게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2시간 정도 넣어두면 젤리가 될 겁니다.
수고했어.
2 hours later.
사랑하는 밤.
바라바라바라. 와, 이거 봐.
젤리 완성. 컵에 넣었을 때 젤리가 너무 높아서 아랫면을 잘라서 다듬어줬습니다.
안 예쁜데? 괜찮아, 위에 크림 올릴 거잖아요. 이 정도는 뭐 한번 먹어볼까 이거? 잘 모르겠는데? 심지어 살짝 쓴 느낌도 있어요. <laughs>
그런 후 마가리타 잔에 올려주고 휘핑크림을 애니와 같이 이쁘게 짜주세요. 마무리로 젤리 머리에도 크림 모자를 씌워주면 오늘의 요리! 사이코 주인장이 만든 사이키쿠스오 재난 코이 젤리 완성입니다.
사이키쿠스오가 좋아하는 코히 젤리 만들어봤습니다. 일본어로 코히 커피죠. 네, 밑둥은 잘라서 먹었거든요. 그닥 맛있진 않습니다. 그래도 뭐 휘핑크림도 올라가고 했으니까 뭐 맛있지 않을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라틴을 좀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해. 쓱 떠서 나쁘진 않은데 <laughs> 이게 뭐랄까, 저 젤라틴이 무색 무취에 무맛일 텐데 이상하게 커피 때문에 그런가? 커피가 굳어서 그런가? 끝맛이 매우 쓰네. <laughs> 근데 이렇게 같이 먹었을 때 휘핑하고 같이 먹었을 때는 처음 딱 들어가는 맛은 커피 아이스크림? 그러다 뒷맛은 한약. <laughs> 쓴맛이 사라져. 휘핑이 올라가 있는 이유가 있네. 그래, 인간의 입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맛이다. 이해는 할 수 있으나 좀 재수없다 맛이. 젤라틴을 좀 많이 넣어서 그런지 도가니탕에 약간 연골 느낌도 살짝 나는데 그 젤라틴 뭉치는 도저히 못 먹겠다. 여러분, 커피는 내가 봤을 때는 색깔 때문에 지금 이 색깔을 한 건데 약간 밀크커피 있지, 조지아나 레시피나 이런 걸로 만들면 기가 막히게 나올 것 같아. 사이키쿠스오의 코히 젤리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영상 즐겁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
はい、くーちゃん、デザートもあるわよ。